움치움치 대을 전사원군 움치야치야도 음치, 니치리 사바 치치움치전사전 사원 치움치치야치음 움니 치리 사바 움치움치 대을전사원군. 음리치야, 도레, 음리암리사바. 움치움치 대을전사원군. 음리치야, 도레, 음리암리사바. 움치 움치 대을전 사번군 움니치야 도래 훔니 암니 사바 움치 움치 대을전 사번군 움니치야 도래 훔니 암니 사바 움치 움치 대을전사 먼군 움니치야 음 도래 움니 음 암니 사바 움치 움치 대을전사 먼군 움니치야 음 도래 움니 음 암니 사바 움치움치 대을전사원군 움니치야 도레훔니암리 사바 움치움치 대을전사원군 움니치야 도레훔니암리 사바 움치 움치 대을 전사 원군 움니 치야 도래 움니 음 암리 사바 움치 움치 대을 전사 원군 움니 음 치야 도래 움니 음 암리 사바 움치 움치 대을전 사번군 움니 치야 도래 움니 암니 사바 움치 움치 대을전 사번군 움니 치야 도래 움니 암니 사바 움치움치 대을, 전사, 원군. 웅니, 치, 야, 도, 레, 웅니, 암, 리, 사바. 웅치, 웅치, 대을, 전사, 원군. 웅니, 치, 야, 도, 레, 웅니, 암, 리, 사바. 움치 움치 대을 전사 원군 움니치야 도래 움니 암니 사바 움치 움치 대을 전사 원군 움니치야 도래 움니 암니 사바 움치 움치 대의전 사원군 움니치 야도래 움니.